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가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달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하나님 앞에 비우는 시간이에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저의 잘못들을 용서해 주세요. 말씀으로 저를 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따라 읽어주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읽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 말씀. 아멘. 마지막으로 같이 읽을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 말씀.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생기로 지음받은 사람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생기를 저에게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숨이 나에게 있음을 기억하는 기쁜 믿음의 하루 되시길 축복해요. 감사합니다. 함께 4월 말씀 암송송해요.
인자 역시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을 위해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고 온 것이다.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 아멘.